영월검풍첩 제16막 천국에서 가장 먼 달. 난 근데 잔느가 나무 베어줄 줄 알았는데 불 태울 줄 알았는데 아니 애가 흑화하는데. <laughs> 큰일이다 이오리. 공상수의 마력이 급속히 증대하고 있어. 공상수가 완성되려는 거야. 이대로 두면 영월이 세계에 흘러넘치고 말아. 유렌짱, 빨리 공상수를 벌채해. 저것을 벨 수 있다고 말했지, 세이버. 공상수를, 영월을 파괴해다오. 시원하게 베어버립시다. 유이. 왜 그러는 게냐, 세이버. 그렇게 여유 부릴 시간은 없다. 타케루짱? 칼데아 마스터, 부탁이 있다. 세이버? 나는 못 빼겠니? 괜찮아, 얘기해. 응. 고맙다. 이오리와 노인장도 들어줘. 나는 유이를 구하고 싶다. 쇼세츠를 구하겠다고? 허나 말이다, 세이버. 이건 내 약한 마음, 그저 잡념일 뿐이야. 하지만 나는 지금의 유이를, 세계의 제물이 되어버린 저 여자를 외면할 수 없다. 도저히 저버릴 수가 없어. 지금의 여기에 있는 나는 심정은 알겠다만 심정은 이해한다. 허나 쇼세츠는 이미 저렇게 되어버린 이상 무의미한 일이다. 너는 이제 룰러 나오냐? 언제 튀어나오나 싶었다. 또도리 룰러? 이제 와서 뭐라로? 무의미하다니 무슨 뜻이지? 이미 알고 있을 터. 저것은 당신이 아는 유이 쇼세츠가 아니다. 유이 쇼세츠였던 것에 딱 한 말로다. 영혼에 흡수된 자는 구할 수 없다는 말인가? 보다 본질적인 문제다. 당신들은 죽은 사람이다. 이미 끝난 자들이다.
끝난 것은 바꿀 수 없다. 두 번 다시는. 유이쇼세츠의 생애는 끝난 것이다. 저곳에 있는 것은 한낱 잡념. 영령이란 그런 존재다. 수면에 비친 달에 지나지 않아. 다른 곳에서 현기하면 저 여인은 다시 이상을 쫓으며 헛된 노력을 거듭하겠지. 그 구원의 의미는 없다. 아무런 의미도 없다. 그건 의미는 있어. 내가 알아. 아마도. 유렌? 오. 이미 끝나버렸어도 아무것도 남지 않아도 의미는 있어. 네, 그 말씀이 맞아요, 선배. 우리의 칼다의 싸움이 그것을 증명하는 여행이기에 저는 바라고 믿습니다. 그렇지? 세탄타에도 들었단 말이야. 칼다의 마스터, 정말로 너란 녀석은. 이것이 내가 낸 답이다, 룰러. 나는 유이를 구하겠다. 그 마음이 그저 잡념에 불과할지라도 그 무의미한 잡념을 품는 것이 지금의 여기 있는 나다. 세이버, 너의 소원은 사람으로서 올바른 길이다. 응당 택해야 할 결말이지. 그렇다면 나도 함께 가겠다. <laughs> 물론 나도 따라가마. 이오리, 답은 얻었는가? 하지만 구한다 해도 무슨 수로. 어떻게 구하더라? 큰일이야, 이제 시간이 없어. 지금 당장 공성수를 멈추지 않으면 구하고 자시고 할 상황이 아니게 될 거야. 고민은 나중에 하자. 지금은 공성수를. 오, 뭐냐, 뭐시야. 나마사만타, 붓다남바하. 내가 길가메시 룰러로 나왔으면 이거 못 구했다. 하늘에 거대한 빛의 수레바퀴가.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있다. 또돌이 룰러, 이것은 네 보고야? 나는 각자처럼 깨달음을 얻진 못하였으나 사람을 지킬 수는 있다.
나의 진명, 아소카와. 어디서 들어봤는데? 영혼에 사로잡힌 혼을 지켜보기 위해 현기했다. 당신들이 낸 답에 넘어가 내가 지켜봐야 할 대상이겠지. 아소카왕. 그러면 룰러, 네 정체는 전륜성왕이구나. 고대 인도의 이상적인 왕, 불법의 수호자. 즉, 저 보구, 아니 대보구는 하늘의 수레바퀴, 차크라바르티니까. 이것에는 놀라지 않을 수 없군. 설마 전륜성왕일 줄이야. 영웅 영걸뿐만 아니라 불존에 가까운 자마저 영령이 되는가. 오, 전륜성왕? 연기로 현안한 몸이기에 떠돌이 서번트 중 한 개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중생을 구한다. 그 소원은 결코 변하지 않아. 공상수는 내가 이 땅에 잡아두겠다. 당신들은 가도록 하라. 유이쇼세츠의 본체는 영월 안에 잡혀있다. 가서 그 손을 잡아라. 지옥으로 나아가는 자여, 그 소원에 빛이 있으라. 공상수의 증식 멈추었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선배. 가자, 세이버. 소세츠를 구하러. 그래, 둘 다 힘을 빌려다오. 물론이지. 가자, 다같이. 그대, 달빛에 홀린 자여. 그 소원 나의 칼로 베어버리겠다. 아, 또 쇼부야? 아니, 공상수랑 쇼부 보는 거 아니야? 맞네. 공상수랑 쇼부 보네. 쇼부! 보인다! <laughs> 맞네. 보였다라고 할 것 같았어. <laughs> 아, 왜 청바지 같아? 보였다. 거기에 있구나, 유이. 그렇다면. 끝끝내 아무것도 떠올리지 못했어.
영월의식. 세이버와 함께 싸워나갔다는 불꽃 튀기는 투쟁의 나날. 지금은 빈 그릇에 불과한 내 몸을 채운 영월. 애타는 듯한 꿈의 미련. 무엇을 추구했고 무엇을 잃었는가, 무엇을 빌었고 무엇을 버렸는가. 두 번 다시 되돌릴 수 없겠지. 초조감, 비탄, 통곡, 조교감조차도. 나는 죽은 사람. 죽은 사람은 꿈을 거머쥘 수 없다. 그럼에도 뭔가가 남아있다면 그것은 그저 이 가슴에 뚫린 구멍을 채우는 달빛과도 비슷한 세이버. 너는 아름다워. 키레이다. 잠깐, 이거 사기냐고! <laughs> 나의 진명 야마토타케루. 슬픔에 사로잡혀 울부짖는 일그러진 다리여, 이 칼날로 진정시키리라. 하늘, 땅, 바다, 폭풍, 불꽃, 천지자연의 모든 힘을 이곳에. 괴검, 아메노 무라쿠모노 츠루기. 아니, 둘이 사귀냐고. 근데 이거는 우리 초보이가 안 쓰는 기술인데요. 활기도돈만 아, 저게 저건가? 이게 그거였나? 좀 다른 것 같은데. 아메노 무라쿠모노 츠루기 또는 쿠사나기 노 츠루기. 풀을 베어 불을 다스리는 바람. 즉 저 보구는 재앙을 진정시킬 때 진가를 발휘해. 아, 그러면 일반적으로 싸울 때는 재앙이 아니었다. 그래, 헤이안큐에서 간직했을 때처럼. 그러고 보니 초밥이가 쓰던 검은 저건 맞잖아. 그래, 이 검이라면 분명 지옥이라도 벨 수 있을 거다. 아따리 시끄럽게 저거 배워주는구만. 오, 세이버 녀석 해냈구나. 자, 바위문은 열렸다. 유리! 알고 있어. 가자, 세이버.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요? 나는 또다시 가오를 범했다. 또다시 영혼의 눈이 멀어 라이더의 감언이설에 넘어갔다. 나의 싸움은 끝났을진대 망집에 사로잡혀 가일층의 유해를 받았다. 이 몸은 거짓된 생명조차 아닌 지옥의 망자로 전락했다.
내 소원은 세상을 부수는 저주로 타락했다. 영월에 의지하지 않아도 당신의 소원은 언젠가 이루어질 거다. 사람으로서 올바른 마음이 보답받지 못할 리가 없어. 아, 이 마당에 이르러선 나는 이렇게 한심할 수가. 달빛. 아, 어둠에 녹아 사라지는 달이여. 네가 바라는 빛이 너무나 새하얗고 투명했기에 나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그대가 보이네요? 눈이 부시구나. 아, 이건 달빛이 아니라 신의 하혼. 유이! 쇼세츠, 손을 뻗어. 어? 손이 두 갠데? 양손을 잡으면 되는 건가? 그런가, 세이버 귀하는 그 결말을 보고도 그쪽에 있는 건가? 그렇지, 그랬었어. 설령 그것이 열기 없는 달빛이더라도, 밤에 홀로 얼어붙게 되더라도, 어둠을 밝히는 빛이란 사실에 차이는 없지. 어, 손 예쁜 거 봐. 아니, 근데 양손으로 잡아야 된다니까? 손이 두 갠데?